방위사업청이 캐나다의 잠수함 도입 사업에 한국 방산업체들이 원팀으로 참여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김효진기자의 보도입니다.
캐나다는 최대 60조 원 규모의 3,000톤급 잠수함을 도입하는 캐나다 초계 잠수함 프로젝트 CPSP를 추진 중입니다. 이 프로젝트에 우리 K방산업체가 참여합니다. 방위사업청이 현지 시간으로 7일 캐나다 오타와에서 개최된 제3차 한국-캐나다 방산군수 공동위원회에서 2025년 한-캐나다 방산협력 계획을 발표하며 한화오션과 HD현대중공업이 한 팀으로 관련 사업에 참여한다고 밝힌 겁니다. 회의에 참석한 강완석 방사청 차장은 원팀 구성으로 최적의 조건을 제시할 수 있고 캐나다 해군의 요구 조건을 충족하는 조기 납품도 가능하다는 점을 강조했습니다. 조선인력 양성을 위한 업무 협약도 체결됐습니다. 방사청은 나토 수준 이상의 안정성을 자랑하는 우리 무기체계의 안전관리 절차를 소개하면서 우리의 강점인 조선 분야 기술 협력을 추진하기로 했습니다. 캐나다 국방부는 캐나다군의 역량 유지 전략과 공급망 안정화 방안을 발표했는데 이를 들은 방사청은 K방산물자의 체계적인 공급망 관리 노하우를 소개하면서 동일한 플랫폼 운영을 통해 공동으로 공급망을 관리해 나가자고 제안했습니다. KFN뉴스 김효진입니다.